안녕하십니까, 두오티비입니다. 친구 집에 삼 주 만에 왔는데 그런대로 저번에 풀을 비워놨다고 뭐 좀 보기가 괜-, 그나마 괜찮습니다. 여기도 뭔가 정리를 해놔가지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음, 소나무가 딱, 응? 집 한켠에 이렇게 복숭아도 이거 먹을 수 있는가 모르겠네 이거. 응? 관리를 안 하니까 이거 뭐 다 떨어졌어. 음, 자두는 다 떨어져 버리고. 아침에 안 보이길래 어디를 갔나 삥 돌아보니까, 응? 아닌지 그 벗어져. 응? 올 때마다 저 뭐 풀을 비고 있어. 그렇게 하지 말고 딴 거 해라 그래도. 조만간에 이 배롱나무하고, 응? 여기 있는 소나무는 이게 모가지를 썰어야 되겠어요. 키가 위로 못 크게. 미친 거 아니야?
어?
미친 거 아니야?
왜?
왜?
어.
아침부터 왜 이런 말이 지금 뭐
아니, 이게 깔끔하잖아. 근데 뭐가 미친 짓이야, 이게?
이게 이게 맨날 이것만 할래? 이것만 해?
아니, 이게
또 저 말에 토단 거 봐서 토토토토토.
토토토토.
야, 작대기 있냐?
짝대기.
작대기 퍼팅 연습 한번 해보게.
짝대기 있지?
작대기 이거 가져와갖고 여기서 좀 연습하면 딱 좋겠는데.
차에, 차에 있지, 딱.
응?
응.
네가 지금 작대기질을 할 그런, 응?
자.
뭐여 그거?
응? 자.
응?
응?
뭐 단두대 그저 뭐 저기 저 사형수들 목 자르는 거요?
자.
옛날에 망나, 망나니가 그래갖고 목을 쳤잖아. 사람 앉아 앉혀놓고 그렇게 네 같은 그 자세로.
왜냐, 이거지, 이거, 이거. 이게, 이게, 이게 해가지고, 치지. 응?
그죠?
이거하고는 전혀 다르지.
또 칼춤도 좀 추고 그러네. 그럼 목 칠 때 그렇게 하는 거요.
응? 복실 때 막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, 이렇게?
그래, 칼춤. 야, 개구리도 이렇게 풀밭에 숨어 있고. 에?
아주 위장술이 뛰어나네, 그거.
에?
안 보이네.
은폐 은폐.
응. 어.
그러고 어째 여기 다 써, 한 거냐?
이쪽은 다 했잖아.
그러면 또 어디로 한다고?
저 앞에.
저 앞에?
이거 하고, 갈고리로 한번 싹 걷, 이렇게, 이 죽은 풀들 걷을 거야.
예. 죽은 풀들을 왜 걷어?
아, 이게 잔디가 좀 숨을 쉬어야 돼. 자네가 옛날에 뭐 이렇게 거름을 깔아주라고 하잖아. 응?
아따, 언제 내가 그런 깔아주라했어.
옛날에 저 잔디 저 깎고 나은 거 그냥 밑에다 뿌리라고. 응? 그러면은 여기가 땅이 썩어.
아, 아이,
그래서 잔디가 같이 썩어.
그만해. 야, 공구리 부른다면서.
저 뒤쪽에.
왜 안 불렀어, 아직?
여기는 남쪽이라 해가 잘 들어오잖아. 그래도 괜찮은데 저 뒤쪽은 북쪽이라 하루 종일 해가 안 들어와.
알아.
빨리 좀 켜봐.
그만해.
켜봐, 켜봐.
뭘 켜봐.
아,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 끊어버리면 어떡해.
오케이, 계속 해봐.
어? 여기는 콘크리트를 깔 게 아니고 이쪽은 남쪽이라 해가 잘 들어와.
응. 응.
그래서 잔디만 잘 관리해주면 여기는 괜찮아.
그래.
근데 요 뒤쪽에 뒷마당 여기는 해가 하루 종일 안 들어와.
응. 응. 그래서.
그래서 습하다 보니까 잔디가 이미 다 죽었어 이미.
응. 응.
거기는 콘크리트로 반듯하게 칼라 콘크리트.
응.
칼라 콘크리트가 뭔지는 모르겠, 모르지 자네는.
알아.
알아?
어.
근데 칼라 콘크리트나 그런 깔끔하게 해가지고 뒷마당을 다 깔아버리려고.
응.
그러면 차도 들어올 수도 있고 주차할 수도 있고.
그래.
응?
그런 정황한 설명을 다 했냐? 응?
누구한테?
설명 다 했냐고.
아, <laughs> 설명 다 했냐고?
이제 끌라 그래.
어?
끌라 그런다고.
아, 끌라고 한다고.
그 설명 들어서 못 하게 내가.
<laughs> 아, 물어봤잖아.
뭘 물어봐.
<laughs>
네가 이야기 끄지 말으라고 한 거 아니야.
아니, 여기다 콘크리트 깔 거냐 물어보길래 <laughs> 내가 여기다 안 깔고 저 뒤에다 까는 걸 설명을 해준 거 아니야.
뭐 언제 깐 건 또 내년이나 깔란가 모르겠다. 내가 보기에는 근다.
아, 이번 추석 때 한 십 일 정도 쉬잖아.
응.
그래서 그때 내가 모든 걸 한번 다 해볼까 싶은 생각이 있어.
에, 한번 지켜볼란다. 에?
응?
에? 추석 때 하루 이틀 온다 이거.
어.
에?
어, 어, 내가 그래서
에? 에, 그리 알고 있어.
추석 때 저 뒤에를 다 그냥 콘크리트로.
야, 야, 말 그만해 이제.
그, 그, 우리가, 아, 잠깐만, 하나, 하나만 더 있어.
말 그만해. 뭐,
저 뒤에 항상 우리가 문제가 됐던 게 하나 있었잖아, 또.
뭔디?
수도.
수도.
수도가 물이 오면 밑으로 침수돼가지고 모터가 잠겼잖아. 길이 나가지고.
그래, 어, 그렇지.
그것도 아예 이제 깔끔하게 그 콘크리트로 쳐가지고 거푸집으로 하나 해서 수도, 그래 수도함을 만들면 되고, 또 위에다 콘크리트를 깔면 밑으로 물이 또 침수될 이유가 없어.
뭘 컴퓨터 그냥 위에 비닐로 덮어버리지. 아따, 그 진짜 말 맞네. 그래, 알았어. 그쪽으로 가보자.
어디로 가봐.
뒤로 가봐야지.
일단 요거 하고.
이거 뭐래?
아직 덜 깎았잖아.
요걸 표시도 안 난디. 표시도 안 난디 뭘 저걸.
<laughs> 뭘 표시가 나. 내 눈에 그냥 엄청 들어오는구만, 눈에.
야, 야, 모기 물는 게 빨리. 니는 잠자는 모기를 여기 건드려갖고 모기가 여기서 한번 물어보니까 한 일주일을 이 피자국을 남겨버려. 상처 자국을.
나는 이렇게, 어, 요런 자국을 남겨.
그래, 그런 걸 남긴다고.
어.
근데 뭐 내 목이 아니게 상관없다는데.
이거 그냥, 어? 뭐 살아가면서 뭐 이 정도 뭐, 어?
알았어. 아, 잔소리 말고 여기 수도 물은 나오냐?
나오지.
나와? 이거, 이거, 다, 이거, 이거 어떻게, 야, 옛날에 그 돌 옆에 이렇게 우물이 딱 있는 것은 자세는 나오는데, 이거 물이, 근데 이거 뭐예요?
이것도, 이것도 물 줄 거야. 음.
이거, 이게?
이거 다시 공사해야 돼.
공사?
음.
공사하면 되고, 이게 추워서 얼어서 이게 떨어, 떨어져 본 거 아니야?
아니, 이게 부실 공사가 좀, 어, 부실 공사.
앙카를 박아야 되겠네. 부실? 돈, 예?
싹 걷어내고 여기다가,
돈 없다고 돈 아끼려고 게 부실 공사가 나오는 거지, 이 사람아.
여기다가 그냥 우레탄을 바르려고.
아니, 그러니까 여기 물은 나오냐고.
나오지.
요거 뭐, 요것도 지하수요, 뭐요?
지하수.
지하 몇 미터라고?
지하 이백 미터 천연 암반수.
이백 미터?
응.
이백 미터 뭐 이 좋은 물을 갖다가 이? 이런 잔디에다 주고 이게 이 가당키나 한 거냐?
이렇게. 이렇게 아침에 물을 뿌려줘야 돼. 왜 그러냐면 지금 해가 뜨잖아. 해가 뜨기 전에
아, 저 땅깨비 있다, 땅깨비. 여기.
땅깨비, 어, 땅깨비야 뭐야?
응, 땅깨비.
그, 그거, 그거 아니야?
응, 땅깨비 맞아. 많이 있네. 땅깨비가 이 환경이 안 좋은 데서 있어.
환경이 안 좋은 데 있어?
어, 어.
환경이 좋으니까 있는 거지?
아니, 안 좋은 거. 그만해.
아니 이거 한 개, 어?
그만!
어떻게 시작해?
뭐라고?
자네가 이거 좀 뿌려줄란가?
풀을, 에, 그냥 물을?
어, 해가 뜨잖아 지금.
이 양반아.
해가 뜨니,
남을 물도 없는데 물을 아껴야지.
해가 뜨니까,
여기다가 이 지, 지하 이백 미터를 뚫은 그 물을 줘라고? 꺼!
해가 뜨니까 해 뜨기 전에 지금 조금 전에 지금 풀을 댔잖아. 그러면은 너무 햇빛이 강하면은
이 양반이 물에 낀지를, 물 아까운지를 모르고, 어? 이 양반, 그런 게 물 아까워 쓰지마상이 생기고 그런 거지.
이렇게
잘한 짓거리다, 잘한 짓거리야.
잔디 이게 깎은 데는 한번 줘야 돼.
야, 이런 거 유튜브에, 유튜브에, 야, 이런 게 유튜브에 나오면, 응?
아, 좀 더 좀 해줘야 되는데.
요거도 먹어.
왜?
물 요런 거 지하수 이런 걸 함부로 쓴다고. 어? 물 부족 국가라고 그렇게 하면 여기서 이 염병을, 야, 이건 뭐냐, 이거 앞에. 여기 물이 타 있대요. 응?
이렇게?
뭐 설비도 완전히 개판이구만, 개판이야. 아이, 아이, 더 와서, 나, 나 오늘 들어갈란다.
어?
예? 오늘 들어가. 오늘 들어가, 여기서 인사나 하고 끝내자. 예? 야, 나한테 부르지 말고, 이 염병을. 인사해.
인사해?
그래, 얼른, 얼른, 들어갈란다.
자, 두오티비 구독, 좋아요, 화이팅!
또 와서. 꺼져.
<laughs>
저리, 씨.
아주 급하니까.